우리 인류는 고인돌에서부터 피라미드, 콜로세움, 만리장성처럼 높고 크게 건축물을 세우는 것을 통해서 권력을 과시해왔습니다. 한 티비 프로에서는 유현준 교수님이 건물의 위치 에너지를 권력으로 계산하기도 했죠. 현대에 와서는 여기에 건설 기술력이 더해져서 아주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되었고, 이런 거대한 건축물을 세울 수 있는 경제력과 기술력을 뽐내기 위해서 초고층 건축물이 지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초고층 건물의 이름에는 기업명이나 도시명, 사람 이름이 들어가곤 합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높은 초고층 건물은 팔백이십팔 미터에 달하는 부르즈 할리파입니다. 부르즈 할리파에서 할리파도 아랍에미레이트의 대통령 할리파 빈 자이드 나하얀에서 따온 것이죠. 그런데 천문학적 비용이 드는 건물을 단순히 가시만을 위해서 짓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어찌 보면 초고층 건물은 토지를 가장 효율적으로 쓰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정해져 있는 토지에 건물을 높게 지음으로써 더 많은 공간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그래서 초고층 건물을 짓는 데는 도시공학적 요소가 고려되기도 합니다. 하나의 초고층 건물이 작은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만들려는 것이죠. 한 건물 안에서 잠도 자고 일도 하고 쇼핑도 했다가 여가 생활도 할 수 있도록 말이죠. 그래서 초고층 건물을 수직도시라 부르기도 합니다. 초고층 건물은 도시 경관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초고층 건물이 도시의 스카이라인을 만들고 랜드마크가 되어 관광객들을 불러들이기도 하죠. 이를 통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도시가 함께 발전하기도 합니다. 이런 장점들도 있지만 저렇게 높게 지으면 안 무너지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보통 지진으로 인한 붕괴를 걱정하지만 초고층 건물에 있어서 지진보다 무서운 것은 바람입니다. 그 이유를 알아보죠. 각각의 건물은 흔들리기 쉬운 진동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진동 주기를 고유주기라고 하는데, 고유주기는 건물이 높아질수록 길어집니다. 높은 빌딩일수록 서서히 흔들리는 것이죠. 고층 빌딩의 경우 건물 높이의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삼 배 정도를 고유주기로 가지게 됩니다. 높이가 백 미터인 빌딩이라면 고유주기는 이 초에서 삼 초, 천 미터인 빌딩이라면 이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에 한 번 진동하게 되겠죠. 반면에 지진의 진동주기는 영 점 오 초에서 이 초 정도로 진동주기가 달라서 지진으로 초고층 건물이 무너질 위험성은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람의 경우는 그 이야기가 달라지죠. 바람이 원기둥을 지나가게 되면 와류라는 소용돌이 흐름이 형성됩니다. 그런데 이런 바람이 일정하게 건물을 지나가면 그 와류가 건물을 흔들게 됩니다. 규칙적이고 반복적인 패턴으로 발생하는 와류의 주기력이 빌딩을 좌우로 밀어당기는 것이죠. 이런 현상을 와류 발산이라고 합니다. 그네를 생각해보면 이해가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네를 타보면 높이 흔들기 위해서는 적절한 타이밍에 발을 굴리면 그네가 조금씩 더 높이 올라가죠. 반면에 불규칙하게 발을 구르게 되면 그네가 멈춰서게 됩니다. 바로 특정한 진동수를 가진 물체가 같은 진동수의 힘이 외부에서 가해질 때 진폭이 커지면서 에너지가 증가하는 공진 현상 때문이죠. 이처럼 바람으로 인해 건물의 고유 진동수와 동일한 진동수의 와류가 생기면 건물의 좌우 동요가 점점 커지게 되고 이것이 심해지면 건물이 붕괴되는 위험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고층 건물의 꼭대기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는 건물 높이의 이백분의 일에서 오백분의 일 정도인데 천 미터 높이의 건물을 가정해보면 바람으로 인해서 이 미터에서 오 미터 정도까지 흔들리는 것이죠. 꼭 붕괴가 되지 않더라도 그 안에 사는 사람은 큰 불안을 느낄 것이고 이렇게 흔들리는 건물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도 아찔한 기분일 것입니다. 그래서 초고층 건물에는 진동을 제어하기 위한 기술들이 들어갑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건물이 높아질수록 가늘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마 초고층 건물 중에 역삼각형 형태를 본 적은 없으실 겁니다. 많은 초고층 건물들이 위로 갈수록 가늘어지는 디자인을 사용하는 것은 건물의 미관을 위해서 더 높아 보이기 위해서도 있겠지만 가장 큰 목적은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죠. 고도가 높아질수록 바람의 속도가 커지고 그 힘은 속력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에 바람의 영향을 받는 면적을 줄여서 그 영향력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방법은 바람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이때는 댐퍼라는 진동 흡수 장치를 활용합니다. 타이베이 백일 타워의 경우에는 팔십팔 층과 구십이 층 사이에 커다란 공이 놓여 있습니다. 티엠디, Turned Mass Damper라는 것인데 바람에 의해 건물이 흔들릴 때 반대 방향으로 추가 움직여서 진동을 최소화하는 것이죠. 이것에 대한 원리를 간략히 살펴보기 위해 등장하는 추억의 공식 F는 엠에이, 뉴턴의 운동 법칙입니다. 질량이 M인 물체에 F의 외력이 가해지면 A의 가속도가 생긴다는 것인데 같은 크기의 풍력 F가 건물에 작용할 때 건물의 질량 M이 커지면 A가 작아지게 되겠죠. 그래서 타이베이 백일에 있는 추의 무게는 자그마치 칠백삼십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보잉 칠사칠 비행기가 백팔십 톤 정도 나간다고 하니 비행기 네 대 정도의 무게가 건물에 매달려 있는 것이죠. 이걸 어떻게 구십 층까지 올렸을까도 궁금해지네요. 칠백삼십 톤이라고 하니 엄청난 무게 같지만 건물 전체 무게에 비하면 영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무게로 건물의 진동을 제어할 수 있으니 아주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건물이 무거운 만큼 그 무게로 지반이 내려앉지 않도록 기초공사도 탄탄히 해야겠죠. 이외에도 액체 댐퍼를 이용하는 방법, 건물을 지탱하는 부재가 휘지 않게 잡아주는 트러스를 설치하는 방법 등 초고층 건물에는 진동을 제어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들이 적용됩니다. 우리나라의 초고층 건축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알아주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의 초고층 건물들이 우리나라 건설사들에 의해서 세워지기도 했죠. 그리고 이런 초고층 건물을 지을 수 있게 하는 건설 기술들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에서 연구하고 있죠. 기술이 더 발전한다면 지금보다 더 높은 건물을 더 빠르게 지을 수 있게 될 겁니다. 기계가 자동으로 건물을 짓는 기술도 연구되고 있으니 말이죠. 이걸 안다고 해서 초고층 펜트하우스에 살게 될 일은 없겠지만 언젠가 한 번쯤은 초고층 건물 옆을 지나갈 때 아는 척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해보며 이 영상이 초고층 건물에 대해 조금 아는 척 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궁금한 과학기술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여러분이 언젠가는 아는 척 해볼 수 있도록 제가 대신 공부해서 아는 척 해보겠습니다. 과학기술이 세상을 바꿉니다. 언제나 그랬듯이.